하나님의 평화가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새 칠월 또 하나의 절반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아껴둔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시간은 무심하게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누구도 시간의 옷깃을 붙잡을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맥추감사주일입니다. 교회가 정한 전통적인 두 번의 감사절기 중 하나입니다. 맥추감사와 추수감사는 평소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과 습관을 들이려는 경건한 의도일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은 삼백육십오 일 날마다 감사절이기를 소망합니다.
네.
감사는 전염병과 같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먼저 고마움을 표시하면 상대방도 반드시 고마움을 전해옵니다. 작은 정성이라도 선물을 하면 같은 마음이 돌아옵니다. 감사는 결코 외롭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마음이 확대되고 확산되는 것을 보면 감사에도 밴드웨건 효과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하면 감사한 일만 생기고 불평하면 불평할 일만 생기는 법입니다. 이 말은 지당합니다. 행여 내 이유 없는 불평의 습관이 여러분의 운명이 되지 않도록 평소 감사하는 말과 습관으로 나를 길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사람 사는 원리입니다. 감사는 내 앞에 가능성을 열어두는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인간의 판단이나 경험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섭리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때마다 그런 부요한 마음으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갈라디아 본문은 만고불변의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교리적 설명을 하다가 잠시 곁길로 나갑니다. 믿음의 원리도 사람살이의 세상 이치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은 어느 나라에든 비슷한 속담이 있습니다. 지극히 보편적인 사상입니다. 불교 용어로는 인과응보, 자업자득이라고도 합니다. 흔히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파종과 수확의 법칙은 자연 질서에서 어김이 없는 이치입니다. 하긴 요즘 같은 장마철에는 유월 장마에 돌도 큰다는 말도 통합니다. 사람은 자연 원리와 더불어 생각의 부피를 키웁니다. 그래서 공감의 범위가 서로서로 비슷한 법입니다. 지혜의 보고인 시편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배경은 바벨론 포로 귀환입니다. 삶에서 가장 밑바닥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말은 역시 통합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를 보면 세 사람 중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심고 거둔다는 아주 간단한 법칙을 무시했습니다. 결국 주인으로부터 악하고 게으른 종 혹은 무익한 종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 기회가 있을 때마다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회를 선용하는 사람에게 나보란 듯 남보란 듯 결과를 허락하십니다. 예수님은 여러 차례 씨 뿌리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 원리를 설명하기 위한 비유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자연 이치보다는 조금 더 복잡합니다. 예수님의 비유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이유는 바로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농부가 씨 뿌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사람이 밭을 오르내리며 씨를 흩뿌리는 방법인데 씨앗이 바람에 날려서 여러 곳에 떨어집니다. 어떤 것은 밭 바깥으로 날아가 버리기도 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씨앗이 담긴 자루를 노새 등에 얹고 자루 한 귀퉁이를 조금 찢거나 구멍을 낸 다음 노새가 밭을 오르내리도록 하면서 저절로 씨를 뿌리는 오토매틱 시스템입니다. 아주 게으른 농부의 방식입니다.
농부가 뿌린 씨앗은 어디에 떨어졌는가에 따라서 길가와 돌밭과 가시덤불과 좋은 땅과 같은 네 가지 상황을 맞게 됩니다. 이 네 가지 상황은 결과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열매를 맺는가 맺지 못하는가입니다. 길가, 돌밭, 가시덤불이란 하나의 그룹은 열매를 얻지 못하는 반면 좋은 땅에 떨어진 여러 경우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네 가지 서로 다른 상황을 강조합니다. 뿐만 아니라 낭비와 실패한 길가, 돌밭, 가시덤불이란 경우와 열매를 맺는 데 성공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경우, 즉 두 가지 상황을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씨를 뿌리는 농부들에게 결실의 희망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미리 실패를 가정하고 씨앗을 뿌리는 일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열매를 맺는 일은 단지 운수나 행운에 달린 일이 아니다. 기회 있을 때마다, 기회 있을 때마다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원리는 지극히 당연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멀쩡한 콩과 팥이 나를 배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주 경험하셨죠? 번번이 겪는 현실은 내 선택이나 내 의지와 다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뿌린 씨앗마다 다 열매를 거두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실패가 두려워서 씨앗 뿌리는 일을 포기하는 농부도 없습니다. 크든 작든 모든 결실의 시작은 파종이요, 모든 열매는 씨앗으로부터 자라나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누구나 생명 있는 사람은 씨앗과 같은 존재입니다. 어른들은 이미 다 자신이 씨앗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죠. 그러나 여기에 있는 어린이나 청소년들은 아직 자기가 씨앗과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알지 못할 것입니다. 이제 조금 자라면 여러분들을 부를 때 송병구 씨 그렇게 부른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나서야, 아, 내가 씨앗이구나, 내가 씨앗과 같은 존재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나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씨앗입니다. 그 씨앗을 그냥 묵혀두는 어리석은 사람은 없습니다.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바울은 내가 어떤 목적에 따라 씨앗을 뿌렸느냐에 그 결과가 따라온다고 말합니다. 어떤 목적을 가지고 씨앗을 뿌렸느냐에 따라 결과가 옵니다. 지금 내가 뿌린 씨앗은 당장은 그 실체가 보이지 않지만 부메랑처럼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탈무드는 말하기를 나무는 그 열매를 보아 알고 사람은 그가 한 일을 보아 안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내 인생의 밭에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사실 내 안에 내가 알지 못하는 씨앗의 성분과 속성이 담겨 있습니다. 장차 어떤 열매를 맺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내 인생의 밭에 뿌려진 씨앗을 살펴보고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내가 열매를 맺었다면 그 열매를 맺기에 뿌려진 씨앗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아직 발아도 하지 않은 채 묵혀두고 있는 것은 없는지 내 삶의 자리를 진지하게 고민해 보십시오. 심지어 씨앗은 수천 년 동안 보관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그런 잠재력과 가능성을 보십시오. 어떻게 할 것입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꾸준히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열매가 아닙니다. 씨앗입니다. 씨앗은 가장 소중한 삶의 알맹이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든 당장 결실을 구하지는 못하지만 다만 씨앗을 뿌릴 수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끄는 열매는 없어도 하루하루 희망이 자라나는 것을 우리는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누구나 씨앗과 같은 존재입니다. 모든 가능성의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에서 감사를 고백하고 느끼고 달콤하게 여기며 사는 인생은 얼마나 다양한 존재입니까? 여러분, 감사의 씨앗을 뿌리십시오. 그것을 희망의 디엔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겨자씨든 아니면 한 알의 밀알이든 믿음으로 심는 모든 씨앗에는 하나님 나라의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디엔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다음 주간 삼 일 동안 사강지방에서 열리는 성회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사강지방은 화성시 송산면과 서신면, 포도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어느 지방에서 나 같은 위험인물을 강사로 부를까?
게다가 부흥의 경력은커녕 그런 분위기를 불편해하는 제가 겁이 더럭 났습니다. 결국 성회의 내용을 새롭게 하자는 제안에 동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삼 일 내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겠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깨달았지만 평소 제 십자가의 사랑에도 씨앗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씨앗은 바로 우리 부모님이 뿌리신 것입니다. 삼 년 전에 어머니가 소천하신 후 유품을 정리하다가 글로 쓰신 문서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평소 일기를 쓰던 어머니는 놀랍게도 자신의 반평생을 요약한 자전글을 남기셨습니다. 흥미로운 대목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교회에 출입한 지 몇 해 지나지 않아 남다른 열심을 내던 중에 덕포리 속회가 나뉘면서 처음으로 속장을 맡으신 모양입니다. 이제 속장으로서 한 이야기 중에 한 대목입니다. 한 번은 성탄절이 됐는데 우리 속회에서 떡을 한 시루 쪘다. 위에다 까만 콩을 십자로 놓고 해갔다. 교회에서도 덕포 이속이 떡해왔다고 목사님, 장로님들 모든 성도들이 칭찬을 하셨다. 성탄절에 감사와 축하의 마음을 담아서 속회에서 백설기를 한 시루 준비한 모양입니다. 그 시절에는 집에서 시루에다가 떡을 쪘습니다. 다 기억하시죠? 쌀가루를 차례차례 얹고 그리고 맨 위에 까만 콩으로 가로 세로 십자가를 만든 모양입니다. 어머니는 교회에서 먹는 거니까 그래도 떡 위에 십자가를 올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셨습니다. 사실 저도 어쩌다 밥을 풀 때면 먼저 십자가를 긋습니다. 오랜 유산입니다. 저는 깨닫습니다. 내가 십자가를 수집하고 연구하고 사랑하고 자랑하는 것에는 우리 어머니의 교회 사랑, 십자가 사랑, 예수 사랑의 디엔에이 때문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의 사랑의 디엔에이 덕분에 오늘의 내가 존재함을 알아야 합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의 디엔에이가 있는 집안은 행복합니다. 매사가 잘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런 은총의 세월을 살아갈 것입니다.
칠월달 가족 예배를 드리면서 무엇 즐거운 이벤트가 없을까 궁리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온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지루하지 않도록 해야 할 책임이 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좋은 이벤트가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요즘 러시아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몹시 불편했는데 이렇게 기쁨의 소식도 있군요. 성장한 설과 결의가 부모님과 함께 우리를 찾아와서 색동가족과 함께 예배 드리니 얼마나 즐거운 일입니까? 여러분 그렇죠? 혹시 이 가정과 만남에 어떤 배경이 있는지 여러분들은 그 씨앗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무슨 씨앗으로 인한 열매가 바로 오늘의 결실을 맺었을까요? 제가 이천일 년 여름에 벌써 이십일 년이나 됐군요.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한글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이 년 전에 방문했던 일로 독일에 있는 한인들이 그곳 한민족 한글학교를 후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두 번째 방문한 이유는 당시 그곳 한글학교 교장 선생님인 이 나탈리아 집사님의 간곡한 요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고려인 청소년들에게 한국 사람들의 전통 풍물을 가르쳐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분은 어떻게 생각했는지 저라면 그걸 가르쳐줄 수 있을 거라 기대했던 모양입니다. 사실 저희 역량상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외면할 수도 없었습니다. 결국 우리 교회가 중심이 되고 보쿰 지역의 민중문화 모임이 후원하고 여러 교인들이 동참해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러시아 땅에서 최초로 아리랑 문화교실의 문을 열었습니다. 풍물 도구를 한국에서 구입해서 러시아로 날르고 한국에서 또 전문 강사를 초청하고 두 주간 동안의 교육 진행 비용비를, 비용을 마련하고 진행비를 마련하고 또 나중에는 풍물팀 의상까지 모두 부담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아셀님은 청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풍물 강습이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시작하자마자 강습장인 학교 주변 아파트 주민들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그들은 지역 교육청으로 항의 전화를 걸고 시비를 걸어왔습니다. 야, 텃세가 이만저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금세 교육부 관리가 다녀가고 호의를 베풀어준 러시아 백오십일 학교 교장 선생님조차 난감해했습니다. 이제 이 행사를 마련한 이나탈리아 선생님은 여기저기 전화를 걸어서 사정을 나누었습니다.
다른 장소라도 옮겨보려고 진땀을 뺐습니다. 교사들이 부산하게 움직였습니다. 발트 해변으로 나가면 어떨까요? 혹은 시골 농장인 따차를 빌립시다. 그러나 어른들의 제안은 좋은 선택이 못 되었습니다. 이제 포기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고 학생들을 불러 모아 형편이 이렇게 되었으니 어쩌면 좋으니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겨우 이 학년, 삼 학년짜리 러시아 애들이 해결안을 냈습니다. 예상 밖의 생각입니다. 엄마를 불러오자. 이게 해답이었습니다. 엄마를 불러오자. 아이들이 서둘러 집으로 뛰어갔고 엄마의 손을 붙잡고 돌아왔습니다. 엄마들이 나서서 동네 사람들을 설득하러 다녔습니다. 이튿날에는 교육부에도 다녀왔습니다. 학생들은 그날 저녁부터 양해 벽보를 붙이고 다녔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기다렸던 일인지 몰라요. 우리가 배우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깜짝같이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엄마를 데려오자. 이것이 대안이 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애들의 생각에는 엄마만 나서면 다 된다. 엄마는 그런 능력의 디엔에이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만큼 엄마라는 백이 든든합니다. 마치 예수님의 어머니가 나선 것 같았습니다. 예수님과 장단을 맞추며 살면 길을 열어주시는구나 하는 믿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풍물팀이 얼마나 열심을 냈는지 오래지 않아서 세계 타악기 대회에서 준우승을 했습니다. 그 활약상이 한국 에스비에스 텔레비전에서 다큐멘터리로 소개된 적도 있습니다. 우리는 씨앗을 뿌리는 일에 함께했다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탈리아 선생님의 겨레 사랑과 한글 사랑은 대를 이어서 딸에게로 이어졌습니다. 그 열매 중 하나가 하나가 아니죠. 그 열매의 대표가 결의와 설입니다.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너희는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하되 낙심하지 말라고 열심히 하라는 말씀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는 우리가 한낱 자기만 먹을 나답이 아닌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일을 하기 위해서 역사의 땅에 씨앗을 뿌리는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오늘 내가 맺은 열매는 과거 뿌린 무슨 씨앗이 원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 내가 행복하다면 과거 뿌린 무슨 씨앗의 결과일 것입니다. 지금 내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면 그 또한 과거에 뿌린 무엇인가가 원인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감사의 디엔에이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내가 이룬 모든 결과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지니면 그것 또한 아름다운 씨앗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평소 하는 말 또한 씨앗을 심는 일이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은 말합니다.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우리가 하는 말 그대로 그것이 씨앗이 되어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축복의 말을 하십시오. 감사의 말을 하십시오. 희망의 말을 하십시오. 그 축복의 말, 감사의 말, 희망의 말은 부메랑과 같아서 그 사람에게 전달되지 않으면 반드시 내게로 돌아옵니다. 그러니 늘 감사의 마음, 감사의 디엔에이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가정에 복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날마다 감사의 씨앗을 뿌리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감사로 부요하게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